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오늘 저희가 켠김에 왕까지 바로 삼 탄!
삼 탄!
또 뭉쳤습니다. 오늘 할 게임 뭐죠?
모두의 마블 모두 해.
바로
모두의 마블 모두 해.
모두의 마블 모두 해.
바로 모두의 마블 모두 해.
모두의 마블 모두 해.
솔직히 말해서
모두의 마블을 다 함께해.
솔직히 말해서 모두의 마블이 지금 너무 현질 게임이 많이 됐죠. 예, 그래서 보시는 분들도 예, 너무 그 현질 정신이 없을 거예요.
그쵸.
저희도 지금 인터페이스가 너무 처음 봐가지고 정신이 없는데 저희가 지금 어떻게 했냐면은 모두의 마블이 초창기 나왔을 때 인기가 엄청 대폭발이었지.
어, 너무 복잡한 거 아니야 이거? 맞아, 맞아요.
물론 지금도 인기가 많지만 근데 그때 추억의 모두의 마블을 생각을 해서 그때 나왔던 캐릭터, 그러니까 아래쪽에 보이는 뭐 스티브,
예, 예.
데니스 저 거예요, 데니스.
에르난데스, 야나기, 데니스, 밍밍.
어, 야나기 마음에 드는데.
저는 산티나니까 산티노, 산티노 맞냐?
산티노.
산, 산티노.
산티노!
약간 약간 멕시코 갱 같은 느낌, 갱스터.
산티노! 어,
마피아.
그래서 아이템을 보시면은 하나도 착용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리지널, 진짜 오리지널 모두의 마블로 일 대일 대일 해서 켠김에 왕까지.
그죠.
진 사람 무슨 게임 가죠?
러쉬.
<laughs>
모두 러쉬!
러쉬 and 러쉬.
어,
러쉬랑 이제 돈이랑 합치면 그렇게 되지.
러쉬 and 러쉬 and 러쉬.
네, 러쉬 앤 러쉬 앤 캐흐.
<laughs> 러시안 캐흐가 되지. 자, 그래서 저희가 방을 파고 딱 한 판으로 결정짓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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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 떨린다, 살 떨려.
자, 초대. 아, 여기 다 확인해요. 이거 뭐 다 아이템 안 썼는지.
오케이.
아, 진짜 추천 아이템 안 쓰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마법
확인, 확인,
오케이,
아이템이랑.
확인.
오케이.
오케이.
화면은 제 화면이고 그 양쪽 분들은 이제 핸드폰으로 플레이 하시는 걸로. 아이템 안 꼈습니다, 하나도.
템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쓸 수 있는 아이템을 최대한 해서 이제 파산, 꼴찌한 사람이 이제 벌칙으로 걸리는 거죠.
그렇죠.
그쵸.
네, 일, 이 등은 살아남고.
아,
제발, 제발 테드 형 걸려라. 제발 테드 형.
어, 왜, 왜 내가 걸려, 왜?
형님, 형님 켠왕하셨죠?
준비.
아, 진짜 일단,
준비, 게임 준비.
형님 켠왕하셨죠?
아니야, 원래 한 번 하면 계속 하는 거야,
어, 맞아요. 나도 했는데.
저도 켠왕했죠?
켠왕은.
맞아요. 우리 둘만 하고 지금 테디 형 혼자 안 했잖아요.
누가 안 했죠? 테드 형 안 했잖아요.
예.
제발 테드 형 걸려라.
아!
테디 형 차례.
시작됐다.
제발.
미치겠다.
Yes!
<laughs> 이거 운 진짜 작용돼서, 아, 아래쪽에
자, 간다.
자, 누구 먼저 시작할지.
뜨네. 요렇게 뜨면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좀 할게요.
오케이.
자, 선 정하기.
나 가운데.
오케이! 나 안 골랐는데.
오우.
아, 이거 선 진짜 중요한데.
Yes!
누, 누가 선, 내가, 나 누구냐?
저 삼 위.
아, 잠깐만.
제가 선이에요. 제가 선입니다.
축제. 맵도 오리지널 여러분들이 옛날에 봤던 그 맵으로 했어요. 요즘 너무 많은 맵이 나왔는데 요 맵으로 가겠습니다.
자, 가자.
그냥 기본 부루마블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어, 잠깐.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제발 테드 형 걸려라, 제발.
이게 켠왕이 저희가 대본 없이 진짜 주작 없이 하는 거라서 <laughs> 저희도 지금 긴장이 엄청 되거든요.
어, 근데
와!
와!
Yes!
이러면 안 돼.
개꿀.
와, 올림픽 개최.
오케이.
이거 없잖아.
잠깐만.
아직, 아직 모르.
어.
서울로 해요, 그냥, 형님.
이거 거,
아니, 할 곳이 없어서 그냥 넘어가 버렸어.
아, 그래요?
어, 건물이 없으면 안 될걸?
또 더블이야?
오케이, 도, 또 더블.
또 하는 거냐 이러면?
개꿀. 그쵸?
또 하죠.
또 하는 거죠.
이게 근데 세 번 연속 더블 걸리면, 아.
행운의 산.
아,
역시 lucky guy!
와.
아, 미쳤다 진짜.
Yes!
시작하자마자
어, 이거, 이거 내가 일 등 하겠는데, 그냥?
시작하자마자.
십일. 어, 시드니 두 배.
아.
오케이.
제가 또 시드니에 살다 오지 않았습니까? 건물, 건물 왜 두 개 안 올라가냐 왜?
제발.
돈 많은데?
한 바퀴 돌아야지.
아, 돌, 아, 그래야 되나?
돌아, 돌아, 네.
그때부터 예, 건물 칠 수 있어.
그렇게 처음부터 워워, 캄 다운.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제 차례예요.
제, 제가 시작이 안 좋은데. 와, 서울.
오케이!
와!
야, 게임 끝났는데?
이거 재촬영하죠.
어, 일단, 일단은, 어?
<laughs> 안 돼, 안 돼.
아, 안 돼요.
한 방에, 한 방에 끝내야 돼. 십일.
십일.
아, 지금, 아, 지금 느낌상으로는 제가 너무
세네바, 세네바 아니야? 두 개. 제네반가, 세네반가, 어째.
어, 제네바입니다.
제네바, 제네바.
예, 제네바.
죄송합니다.
<laughs> 세네바는 어딘가요?
아직까지는 아, 세네반 어디예요?
<laughs> 에버세바.
<laughs>
간다.
칠.
칠.
아, 너무 지금, 아, 아직은 몰라.
아직은 예, 아직은 몰라요.
이게 진짜 그 아이템이 없이 해서.
일단 저는 독도랑 하와이.
또!
오, 국세청 세금 내라, 세금.
아, 세금 내도 돼. 괜찮아. 얼마야? 삼만 원이냐?
이렇게 이만, 삼만 원.
세금 테디 형 걸리라.
이만 원을 자꾸 저주하네, 자꾸.
<laughs>
칠.
육! 오, 로마.
오, 오, 간발의
아,
어,
차이.
한 발에 한 번 돌고 여기서부터 좀 긴장해야 되지 않냐?
로마. 그죠. 여기서 십일, 어? 프라하 누구야?
어, 누구 거야?
내꺼 아싸 게이드.
토마토 아니냐? 이거 안, 초반에 안 좋은 거야.
인수.
아, 다 뺏기
인수당하잖아.
인수해버리겠습니다. 좋아.
뺏기니까.
빌딩 지어버리고.
잠깐만.
아, 그래도 그래도 돈 일단 얻으니까 일단 걸린 거잖아요.
중요한데 이번에. 오.
오, 오, 베이,
더블. 어디냐?
아, 더블인.
베이징.
베이징. 준 거 좋아.
베이징, 베이징 덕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베이징.
오, 오케이.
아, 저 세 개 산 다음에 저 걸리면 인수당해서 바로 그거.
어!
무인도.
에스!
어!
무인도, 무인도!
오케이, 오케이.
개꿀!
아, 초반에 무인도 안 좋은데.
이게, 어, 초반에 무인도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후반이면, 예, 후반에 좀, 누가 저거?
후반에 좋지, 후반에, 후반에. 아싸, 내 거 아니냐? 아,
예.
아, 개꿀.
십사만 원밖에 안 돼요?
사십일만 인수해버리기.
아, 이러고 파산할 수 있어요, 비누 형 갑자기.
좋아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맞아, 맞아.
아니, 설마.
예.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이러고 파산하면 개꿀.
아니에요. 아니에요. 누가 파산 얘기합니까?
더블, 오케이. 좋다. 분위기 좋다.
어, 저 좋은데?
어디에요? 퀘벡?
나 또, 아, 이거 너무 많은데? 빨간 색깔에 노란 색깔? 잠깐만, 하나, 둘, 셋.
제발 로마.
살짝.
로마.
어, 야!
아!
아, 저거 좀 센데.
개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치겠다.
삼십육만 원 thank you.
아, 그래도 초반이라서
도시 인수하는 게 낫죠? 예,
인수해야죠.
인수해야 되냐, 이거?
인수하는 게 낫죠. 칠십칠만 원.
칠십칠만 원.
예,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 지금 그 랜드마크를 때려야 되는데.
아직은 못해요. 한 바, 한 바퀴 더 돌아야 돼.
아, 저 어떻게 할까요?
아, 더 들어야 돼. 건물을 못 세웠네.
예, 그죠?
저 더블을 굴려보겠습니다. 아, 십일.
십일, 아.
너 일부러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어, 도, 이,
아니, 근데 초반에, 예, 초반에 안 나오면 좀 구려요.
이거 안 좋아, 근데. 어. 머리 잘 써야 돼, 이거.
초반에는 그냥 돈 내고 나오는 게 좋습니다. 일단 컬러 독점 들어가고요.
오, 컬러 독점.
뉴욕이랑
야,
와, 씨.
서울.
미쳤다.
개꿀 저기 한번 걸리면 지옥입니다.
이러고 저 무인도 있는데 테디 형 다 걸리면은, 와!
야!
야!
제발 테디 형 걸리라!
예! 파산!
어! 인수할 비용도 없어!
파산! 파산!
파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끝, 끝났다.
파산 아니에요?
예.
파산 아니에요?
파산!
아직 아니에요?
파산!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 미치겠다.
켠왕!
오케이.
켠왕!
켠왕, 켠왕.
<laughs> 테디 형한테 켠왕의 스멜이 스멀스멀 올라온다.
테디 형 지금 만 원 있어요, 만 원.
아, 미치겠다.
야, 야
아,
와, 이제, 이제
이거
이거 어떡해.
저만 안 걸리면 돼요.
이 여기서 이 걸리면은 아 십.
아, 잠깐만, 잠깐만.
오, 내꺼, 내꺼. 오케이.
오케이, 개꿀.
파산 아니야?
파산은 아니죠.
아,
일단은 받았으니까
아, 이거 버텨야 될 것 같아, 이거. 이거 뭐, 어, 어.
인수하실 거예요?
야, 뭐 어떻게 안 될 것 같아.
인수 안 하시는 걸로.
<laughs> 네, 더블.
또 나야?
<laughs> 진짜 이때는 주사위 굴리기가 싫어.
미치겠네, 진짜. 아, 이거 지금 좋은 거, 진짜. 아싸!
오,
오!
아! 후! 이렇게 되면은, 잠깐만.
와.
한 바퀴 돌고, 제네바, 모스크바, 모스크바 가야 되나?
오케이.
어이, 큰일 났는데?
잘해야 되는데, 진짜.
오케이.
일단 제 차례예요.
구, 개꿀.
와, 이게 일단 일단
어! 하와이!
아, 지금 서울이랑 서울이랑 뉴욕이 너무 세 지금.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어, 그 일단
야, 또 돈도 없어서 지금 건물도 못 써요 참고로.
야,
그러니까요. 차라리 카드 쪽으로 가시는 것 같아요.
황금 카드 좀 한 바퀴 돌고 그래 그래.
네, 네.
어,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돈 받고.
오,
오!
어,
개꿀인데?
야, 돈 두 배.
야, 서울 서울 뉴욕만 벗어나면 괜찮아 지금.
와,
야.
건설할 도시?
지금 약간 기, 기사, 아니, 뭐 구사일생인데요 지금 테드 형님?
잠깐만. 어, 시드니도 괜찮은 것 같아. 베이징 갈까?
근데 이거 시간, 시간, 어, 제네바?
제네바 가자. 제네바.
근데 이 상태에서 비누 형이 막 약간 독점으로 이겨버리면 이제 그대로 삼 위 테드 형이 꼴찌가 되는 거죠.
제네바 가자. 제네바.
그죠?
그럼 형의 우승을 좀 기원을 해봐, 전 좀 버텨봐야 되는데.
근데 구로 나왔어.
야, 뭐야, 섬을 세 개나 먹었네 얘?
오케이! 오케이, 게이득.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발리랑 독도 먹으면 이 게임은 끝납니다.
아, 그러네.
나 어디로 가지?
<laughs> 발리, 독도.
큰일 났네.
자, 육. 야, 발리 독도 먹지 마. 내가 끝낼게, 게임.
올림픽 관광.
오케이, 올림픽.
아, 미치겠다.
어, 다행이다. 올림픽 개최된 도시가 없었어요.
저는 어 어디로?
아,
와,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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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발리.
발리, 아!
일단 발리, 일단 발리는 섬, 섬 독점 막았어.
아, 큰일 났네.
저는 어 아니요, 전 카드로 갈래요.
제네바 어때? 제네바.
<laughs>
올림픽 관광
어?
오, 다행이다.
없어요. 네, 없어요.
없어 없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올림픽 올림픽이 아예 없어요 지금 개최된 곳이.
더블 팔, 개꿀.
더블
아,
뭔가요? 오케이.
올림픽 개최.
아, 뭐 올림픽 개최가, 아,
아, 미치겠네.
서울 개최 형님.
이거는
팔팔 올림픽 한 번이 엽시다.
그래요. 서울에 열자. 서울 끝장 냅시다, 우리.
와, 이러고 나 걸리면 진짜 끝장나는데.
팔 나왔고요.
팔독도
독도.
야, 내가 먹길 잘했다 진짜.
아, 진짜.
와.
와, 저거 하나만 먹으면 게임 끝나는데.
경고. 와, 저거 하나. 저거 인수가 되나요?
뭐 안 돼.
저희 관광지가?
인수 안 되는 걸로 알겠.
아, 인수 안 돼요.
아, 그래요?
야, 이거 너무 센데 지금? 니네?
테디 형이 빨리 팔아야지.
제발 걸려라. 와, 내 거 왔어.
야!
게이득.
개꿀.
칠만 원.
게이득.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
인수해도 되겠는데, 테디 형? 이거 도, 컬러 독점인데?
야, 나 지금 위험한데 지금?
기다려봐요.
십만 원 있어 지금? 큰일 났네 진짜.
<laughs>
어, 아, 씨.
아싸, 이러면 이러면 못 얼마냐 이거?
Yes! 뉴욕 yes!
백, 아, 백만 원밖에 안 남아?
대박!
이거
대박!
아, 씨.
이거 인수해야 돼.
이거 인수 못해, 인수 못해요.
인수 못하죠.
돈이 없어?
돈이
돈 없어요.
아, 진짜?
없으니까. 여러분 지금 이 판돈에 지금 팔백사십만 원인데 제가 지금 오백만 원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비누 형이 너무 유리해요, 지금.
끝났어요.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자, 구, 어?
구.
어,
어?
아.
아싸!
야, 뭐 삼십팔만 원 인수해!
아.
인수해! 그냥 인수해버립시다. 그냥 호텔 지어버려.
아, 이러면 이, 테드 형이 이 위 되잖아요.
어, 그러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발
<laughs>
아...
로마 한 번만 걸려라, 로마.
세계여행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로마.
어, 세계여행.
아싸!
오!
와, 씨.
이러면 또 몰라. 이러면 또 몰라.
야, 야,
이러면 또 몰라.
와, 씨.
이러면 또 게임이 또 이상해지네.
이거 약간 적현황인데요? 약간 느낌이?
아싸, 내 거지 이거.
<laughs>
이거 아, 이거 인수할 수 있지.
이 정도, 이 정도는 인사, 인사, 인, 이런, 안 돼요.
이거 랜드마크냐? 안 되지.
아직, 아직, 네.
호텔이지.
호텔이에요.
호텔 있는 상태에서 들어가야 랜드마크지.
자, 육.
아, 미치겠다.
베를린.
독점이 아니야 이거?
야, 끝났다. 트리플 독점.
트리플 독점.
어?
잠깐만 잠깐만. 왜 트리플 독점이야?
야, 상파울로 먹으면 게임 끝나네.
저 상파울루를 먹으면 이 트리플 독점이에요.
Yes! 이 <laughs>
컬러 독점이 세 개예요, 지금. 그러니까 세 개 되는 거야.
잠깐만.
여러분, 오늘은 저의 날입니다. 저의 날이네요.
안 돼.
야,
안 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게임을, 우리 게임을 재밌게 해야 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랜드마크 갑니다.
랜드마크.
랜드마크는 못 뺐지.
아, 못 뺐죠.
아씨.
아싸!
오케이!
아싸!
감사합니다.
야, 사십오만 원밖에 안 돼, 근데?
고마워요.
이거 랜드마크 각인데?
어?
고민하고 있다, 고민하고 있다, 지금.
어?
<laughs> 랜드마크 못 세울걸?
아, 이거 안 되는데?
못 세워요.
네?
못 세우지?
아, 다시 뺏어야겠다. 저거는 제가 어떻게 해서든
오케이, 세 개. 오케이.
아!
오케이.
야, 진짜 미치겠네, 진짜. <laughs> 살 떨리네, 이거.
아.
어, 이거 큰일 났는데?
와, 씨.
더블 팔.
아, 이게 왜 이렇게 잘 나와?
아, 지금 비누 형이 너무 압도적이야.
오케이, 파리!
뭐 다 독점 경고야.
<laughs> 오케이, 더블 팔.
와, 오케이, 내 거, 그래도.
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랜드마크 또, 또 컬러 독점이야, 이러면.
아, 십팔만 원 줘! 십팔만 원 줘! 베이징 인수해!
와, 씨.
미쳤다, 이거.
랜드마크까지 건설해버리고 도쿄까지 먹습니다.
와, 씨. 와, 미쳤다, 진짜.
야.
<laughs> 나 어딨냐?
<laughs> 자, 이 네 군데 하나 먹으면 제가 이겨버려요, 그냥.
진짜 미쳤다.
야, 이거 너무.
야.
와, 씨. 잠깐, 형이랑 저랑 둘 중에 지금 하나거든요. 누가 봐도 이거는.
<laughs>
와, 개꿀이다.
어! 잠깐만, 어디 남았냐? 잠깐만, 상파울로, 시드니. 시드니랑 상파울로인가? 시드니, 시드니, 아, 가능성 있는 데로 가야 되네, 그래도.
어, 빡센데요?
시드니. 다 올렸고. 아, 한 번 더 해야 하나?
아, 괜찮아. 어, 한 번 더 가야 돼요. 그래야.
야, 이거 진짜 앞에 너무 헬이야. 지금 다 빨간색이야.
<laughs> 구.
어우, 와.
오. 와.
귀신같이 빠져나가네.
아, 진짜 아깝네요.
<laughs>
십 나오고 더블 나오고 그냥 파산할 수 있었는데 아깝다.
너 거기 진짜 위험한 거 알지, 근데?
네, 지금 너무 위험한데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저 지금 어디든 갈.
아, 저 그냥 안 보고 돌려도 될 것 같아요, 주사위. 구?
아, 미쳤다.
베를린?
와, 씨.
아, 베를린?
아, 미쳤다. 이게 헬인데, 진짜?
와, 제발, 제발.
아, 런던 가면 끝나네.
제발 테드 형 올림픽. 테드 형 올림픽 제발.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우리, 아, 대출권.
와.
대출권이 한 번 쓸 수 있는데
우리, 우리 한 번씩 쓸 수 있는데, 예, 예.
한 번 쓸 수 있는 거.
써야죠. 어떻게요? 살려면 써야지.
뭐, 뭐 어쩔 수 없죠, 뭐.
예.
빵원이야, 그럼 나?
그쵸.
빵원이죠.
천만 원? 아니구나.
그냥 빵원으로 끝나는 거예요.
나 걸리면 끝이잖아.
근데, 근데 저도 여기에서 걸리면 저도 대출해야 되거든요.
<laughs> 아, 제 대출이 뭔가요? 그런 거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와!
어!
와, 겨우 빠져나왔어, 와.
야! 아.
일단 랜드마크.
아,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미치겠다, 진짜.
오케이. 비누 형 마무리해주세요.
제가 그냥 이번 판에서,
비누 형 마무리해주세요. 저 더 이상 돌아다닐 저 자신이 없어요. 빨리 마무리해주세요.
자, 이번 판에서 런던, 제가 얼마 전에 런던 갔다 왔잖아요.
네, 런던 먹고 끝냅시다.
런던 딱 먹고 끝냅시다. 자, 런던 먹고 게임 끝내는 걸로.
런던 먹고 끝냅시다.
아, 아깝다.
와, 그래, 그래, 그래도, 그래도.
아, 일만 더 나왔으면.
테드 형 가시죠.
아, 미치겠다, 이거.
일, 이, 삼, 사, 오. 오 나옵시다, 테드 형님. 저한테 돈 주고 끝내주세요.
<laughs> 오 나오나요, 진짜?
모르겠다.
구!
어! 와, 올림픽 개최지?
오!
와!
아우!
와!
와, 저 개꿀인데?
어, 무료 통과?
무료 통과하면은, 아우, 무료 통과할 게 너무 많은데, 지금?
<laughs> 어, 이거 빡센데.
일단 서울을 연맥이죠, 형님. 아, 뭐든 상관없어요. 저희 뭐 걸리면 그냥 잣
아, 아, 마음껏 해요, 그냥.
난, 난, 난 도쿄.
되는 거야, 잣 되는 거.
공짜로 보내드릴게.
아, 도쿄 하면 안 됐었는데.
아,
아, 얘가 먼저 통행이 먼저인데. 아.
설마 걸리겠어, 저기?
십일. 와, 테드 형
아싸!
어?
살렸다.
어?
아싸! 아싸!
와, 씨,
아싸!
어!
대출권.
아싸! 아싸! 일로 몰라, 일로 몰라, 일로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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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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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와, 씨.
몰라, 일로 몰라, <laughs> 일로 몰라, 일로 몰라.
야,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야, 이제 매각해야 돼.
돈 있냐, 너?
저 대출, 대출했어요.
대출했냐?
예.
너 걸리면 끝이지, 이번에.
어, 대출.
예.
육이 나왔네요. 아유, 서울에, 어,
와, 씨.
일, 이, 삼, 삼, 삼만, 잠깐만, 삼, 잠깐만.
서울에 빌라 일단 하나 지어주고.
아, 베이징도 세잖아.
와, 씨.
베이징 얼마야?
일, 이, 삼 나오면 끝납니다.
와, 누가 걸리냐, 진짜.
일, 이, 삼 나와주세요. 일, 이, 삼? 삼 나와주는, 아, 오.
오!
오!
와, 씨.
오!
와!
됐어, 됐어.
와, 씨.
오케이, 오케이.
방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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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거
저 이거, 저 이거 좀 힘들어 보이는데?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와!
와!
아, 뭐야, 이게!
아!
와, 할인 쿠폰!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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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할인권! 야, 대박.
와, 씨.
자, 이번에 저 차례인가요? 이거 게임이 너무 압도적으로 게임이 끝나는데? 자, 십일이에요.
십일.
아.
아, 제 거네요.
와.
도쿄에다가 랜드마크 건설.
정전 효과까지 해제.
개꿀.
테드 형, 테드 형, 과연.
아우!
와.
오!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야, 이 정도는 뭐.
와, 어쨌든 이만 원 먹었다.
<laughs>
인사, 인사해. 또, 또 나야?
어,
더블, 더블, 더블 축하드립니다,
아.
<laughs> 아, 주사위를 던지기가 싫어지는 느낌.
형님. 또 하셔야 돼요. 여기 피하기 힘들걸, 이쪽 라인, 진짜로, 솔직히.
아, 이거 이쪽 라인은 진짜
여기 진짜 헬이에요.
아.
하와이도 삼십이만 원이야.
와!
아.
와!
파산? 와!
아!
어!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와, 살았네?
이만 원 살았어. 이만 칠천오백 원.
와, 살았어.
어, 어, 진짜. 한번 파산 걸려, 걸려라, 한번 진짜.
와.
아싸! 아싸, 파산!
아니에요. 아, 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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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인.
어, 아직 아니야? 할인권.
아, 뭐야.
아.
할인 써도 이거 비싸잖아.
와.
안 비싸냐?
매각, 매각했어요.
나이스.
매각했어요.
매각. 아.
아, 어, 파산, 저 파산 직전이에요, 근데.
지금, 지금 테드 형이냐 파파동이냐 둘 중 하나네요.
내 거 아니야, 저거?
어? 게임 끝났네. 이거 인수하면 게임 끝나는데 어떡해?
인수해야지.
아, 형님.
봐주면 안 되지, 솔직히. 봐주면 안 됩니다.
저 이십사 시간 했어요, 형님.
아니, 봐주면 안 돼. 아니, 봐주면 안 돼, 진짜. 이거 이러다, 야,
아, 이거는 아예 봐주는 게 아니에요.
<laughs>
뭐야, 봐줬어?
형의, 형의 자유예요.
어, 뭐야?
형의 자유예요.
아, 아, 시간이 지나갔네.
아, 이거 참 주작이야, 이거 진짜.
아, 시간이 지났네. 아,
아, 시간 지나갔어.
주작이야.
주작 아니죠. 주작 아니죠.
아, 주작 아니에요.
야,
진짜, 진짜
주작 아니죠.
진짜.
예.
시간 지났어요. 진짜 시간 지났어.
자유죠. 자유.
아, 이거 주작이야, 솔직히.
주작 아니죠. 일단, 일단 하셔야죠, 형님.
아, 근데 그, 아, 근데,
시간이 지났으니까.
아, 근데 방금 먹었어도 제가 독점이 아니네요. 시드니를 뺏겨가지고.
아, 독점이 아니네요.
어,
예.
아, 그냥?
아, 예, 예.
예, 예.
제가, 아, 뭐, 아, 그죠, 그죠, 그죠.
야, 주작하면 안 돼, 진짜, 진짜. 의견 물어보고 이러면 안 돼.
아, 알겠습니다.
와, 씨.
뭐야, 이거 약한 거잖아.
아, 이 정도는 뭐.
아씨. 아, 근데 저도 더블이에요, 또.
<laughs>
와, 오, 내 거다. 오, 다행이다.
아.
아,
와, 씨. 제발.
칠.
아싸!
어!
와.
이름도 몰라. 이름도 얼마야? 오케이!
와!
와, 씨.
오케이!
와!
이득으로 뛰어 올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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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도 어떡하냐, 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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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이러면은, 이러면은, 살짝, 살짝 눌러 세계여행 가는 각.
테드 형.
오케이! 런던!
와, 씨.
야, 런던.
네네네네네. 괜찮아요. 와, 이름 모르겠다.
어, 런던 위험한데? 어, 런던
이름 모르겠다.
이거 거의 저 꼴찌 확정인데요?
위험한데? 어, 런던 위험한데? 어, 잠깐만. 이거 빨리 트리플 게임으로 끝내야겠는데?
와, 어,
아!
오!
어.
돈 없잖아, 근데.
로마?
돈 없잖아. 돈 있냐?
아, 아, 돈은 있어요. <laughs> 돈은 있어요.
어, <laughs> 돈 있냐?
예.
아, 지역만 구매했네.
조그만 거 살 수 있어요.
팔.
아, 세금 많이 내가, 많이 나가.
자, 뭐 세금 사십오만 원에 가져가세요.
사십 원?
뭐 사십오만 원.
아, 여기를 잘 넘어가네.
서울, 서울, 제발. 제발.
많이 벌었으니 많이 내야지.
제발 서울.
뭐야, 주탑이 안 굴러가. 렉이냐? 더 넘었다.
구! 베이징!
우와!
베이 괜찮아.
Welcome to 베이징!
얼마야?
와.
어, 살았다, 살았어. 한 판, 한 판 살았어.
저 살면 돼요. 저 살면 돼요. 와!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걸려,
오.
와!
진짜 미치겠네.
<laughs> 어!
와, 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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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너스 게임.
보너스 게임! 야.
저 카지노 저 얼마 전에 다녀왔잖아요.
아,
대박 좀 내봅시다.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뒷면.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가?
일단 뒷면이야.
아이씨!
아! 아깝다.
와, 이번 거 왜 이리 오래 가? 저 일단 누구든 안 죽으면 저 이제 끝나요. 저, 제가 지금 켠왕 거의 확정이에요, 지금.
구, 어? 이거 누구야?
아싸, 내 거다. 랜드마크 각인데 이거? 뺏기면은?
어, 랜드, 뺏고, 랜드마크,
예, 랜드마크죠.
어?
어?
오!
어, 그러면은 순위 나왔죠? 몇, 몇이야, 나? 어떻게 되는 거냐?
어떻게 된 거죠?
순위 방어 아이템?
아, 이거, 그건, 그건 취소고요.
취소?
지금 제 게임 화면은 사실 나옵니다. 예, 여기 보면은 삼 위가 파파독이고요.
그래, 삼 위 파파독이냐?
아니죠, 모르는 거죠, 이거는.
삼 위 파파독.
삼 위 파파독, 삼 위 파파독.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제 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결과 확인 못하나, 이거?
어? 결과 확인이 안 된다.
아, 결과 확인이 안 되네.
아, 근데 방금 전에 네가 꼴찌 맞아.
아니, 근데 꼴찌가 안 정해졌어요. 제, 제가 꼴찌가 아니었어요. 게임이 그냥 끝나버린 거잖아요. 컬러 독점으로 일 위가.
에이, 근데 꼴찌 맞아.
아니야, 꼴찌가 아니에요, 이거는.
꼴찌 맞아.
아니에요.
에이.
이건 꼴찌가 아니에요.
야, 방금 전에 비누폰에서 삼 위라고 떴었어.
아니야, 비, 비누형 폰은 삼 위가 아니라 여기에서 컬러 독점을 해가지고 비누 형이 이긴 거니까 이거는 그러면 정확히 하고 갑시다.
뭐, 뭐.
파산, 파산을 하는 걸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게, 이게, 이, 아니, 왜냐면 이게 결과,
아, 다시 하자고 그러면?
또 다시 해, 또 다시 해?
결과가 애매한 것 같아요. 아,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또 다시 할 수 없어, 근데. 지금 상태에서. 내가 걸린 거라니까?
저, 아니죠. 저희들 가위바위보를 해야 되죠, 그러면.
아니, 가위바위보를 왜 해? 내가 이 등인데 가위바위보를 왜 해?
아니, 이게 컬러 독점으로 돼가지고 사실 이게 이, 삼 위가 결정되지가 않았어요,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일 위는 일단 배제고.
왜냐면 자산을, 왜냐면 이게, 이거를 저희가 확실히 하고 가야 돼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왜냐면 일 등은 정해졌잖아요.
어, 너는 일단 제외.
아, 난 정해졌어.
너 아니면 안 돼.
근데 원래 모두의 마블이, 그러니까 부루마블을 하면은 일 등이 원래 컬러 독점이 아니라, 그게 아니라 빠지면은 저희 이 등, 삼 등에서 또 이제 막 하는 거예요.
어. 이건 모두의 마블이야. 보르, 보루마블 아니야, 이거는.
근데 여기에서 갑자기 게임이 끝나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어.
결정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한 판 더 해. 한 판 하는데 저는 그냥 깍두기로 낄게요.
네.
둘이서 이제 결과 내는 걸로.
저희 둘이 결정전을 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게, 그게 깔끔할 것 같아요.
음.
아니,
그게 깔끔해.
왜냐하면 컬,
근데 또 할 수가 없다니까. 이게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진다니까.
아니, 아니.
오십 분, 사십 분짜리 안 봐, 시청자분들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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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다고 제가, 예.
아니, 이거를 내가, 내가 봤을 때는 시청자분들이 투표, 아니.
아니, 시청자분들라면 테드TV 올라가는데 댓글로 다 테드 형이 이 등 했고, 파파독이 꼴찌했다고 그러죠.
아니, 그게 팩트니까.
아, 팩트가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 사기꾼이, 이건 진짜 사기꾼이 아니라, 이거는, 아니에요.
아, 진짜 너무 사기꾼 기질이다, 이건 진짜. 나였으면 인정했어.
인정이 아니라, 이거는 제가, 제가 아니라 테드 형이 아까 그 삼 위로 갔어도 저는 이걸 인정했을 거예요.
나 어떻게, 나 어떻게든 시키려고 하네. 아, 웃기지 마, 웃기지 마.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건.
아니, 진짜 이거는 인정했을 거예요.
아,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아, 진짜 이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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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찍고 가.
<laughs> 뭐, 뭐 하시는 거야, 지금.
<laughs> 이거 찍고 가. 이거. <laughs> 그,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해요, 테드 형님.
아, 뭐.
저희 둘이 꼴찌를 정해야 되잖아요.
어.
저희 둘이 가위바위보를 하든지
어.
한 판 더 하던지.
아니면 한 판 더 하는데 비누 형이 깍두기를 끼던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저희 둘이 일, 일 대 일을 하든지.
또 하자고? 그러면은 두 번째 영상은 후반에만 촬영을 해서 살짝 내보내는 걸로.
어, 그렇게.
후반 하이라이트 부분만.
알았어.
그래서 다시 함 했는데
그럼 비누 형이 깍두기로 껴요, 안 껴요? <laughs>
나 그,
껴야지.
껴서?
어, 껴서 해야지.
그래서 비누 형 승패 결과는 상관없고.
어.
어.
근데 또 비누 형이 컬러 독점하고 이러면요.
아, 그러면 내가 컬러 독점 안 할게.
아니야, 해, 해.
아, 그냥
아, 상관없어?
하, 하, 했을 때 마지막 꼴찌인 사람이 정해지는 걸로 해.
아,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얘가 꼴찌 맞아.
아니요, 전 진짜 아예 억지가 아니에요.
이거 솔직히 개억지입니다, 진짜 솔직히. 억지지.
억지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꼴찌인 사람이 걸리는 걸로 얘기가 나왔는데 네가 분명히 삼 위였는데.
그러니까 꼴찌가 누군지 모르니까요. 왜냐하면 거기에서 더 플레이를 했을 때 테드 형이 제 거 계속 걸려가지고 꼴찌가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얘. 아, 남자가 이렇게 말이 많어, 얘. 아, 진짜.
<laughs> 일단은
결과에 승복하고 그냥 하면 되지, 뭘. 뭐, 뭐, 뭐. 파파동님이, 아, 억울하다고 자꾸 하셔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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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비누 형이 딱 말해주세요.
아니, 맞잖아. 에이, 자꾸.
이건 좀 애매하기 때문에 꼴, 꼴찌, 예, 꼴찌를 정하는 거니까.
요번에 확실하게, 요, 요번에 확실하게 정해.
예, 예.
아싸, 선. 나 누르지도 않았는데. 요번에 그러면은 방금 전 같은 상황 걸리면 걸리는 걸로.
어쨌든 아 어, 꼴찌를 정하는 거죠. 아, 비누 형은 깍두기. 비누 형은 저도 상관없는.
어, 비누님은 지금 어차피 승자니까
예.
아하.
빼고, 근데 솔직하게 정정당당하게 하, 하는 걸로.
예, 예.
아, 하, 예, 정정하게 해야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파산이 걸리면 저희들이 일 대일이 되는 거고, 만약에 컬러 독점을 다시,
그죠?
아이씨.
다시 하신다.
네.
그러면은 방금 전처럼 이 등과 삼 등에 의해서 순위를 하는 걸로.
아, 이번에 그렇게 하는 걸로?
어, 어, 어. 저희가 이거 편집으로 빨리빨리 넘겨서 결과만 좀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예.
앞에 영상이 너무 길었으니까.
이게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자, 와!
아니, 서울이 은근히 안 걸려.
어. 근데 걸리면 죽잖아요.
건물 하나밖에 안 올라가?
아, 안 걸린다면서요!
아! <laughs> 야, 이거는 솔직히 인수각이잖아.
네, 인수, 인수하죠.
올라가고 칠. 아, 파파도코 아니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네.
다시 인수.
다시 재인수.
다시 인수, 재인수.
네.
프라한, 프라하.
아이씨!
아싸! 후! 끝나라 이 자식아.
대, 대출.
<laughs> 아, 어디 갈까?
<laughs> 대출.
대출 한 번 하면 없는 거죠? 대출 한 번 없어.
네, 대출 전 썼어요.
어, 어, 썼어, 썼어, 썼어.
목숨 썼어요.
아, 어디 갈까? 어, 저는 아, 베를린.
이거 주작 하나도 없어 진짜. 어디 갔어? 어디야 저기?
베를린.
잠깐만, 아, 좀 많이 던져야 되냐?
아, 저는 지금 이미 좀 끝나가고 있어요. 저 뭐 건물 지을 돈이 없어요.
아싸! 다행이다. 어,
아이씨.
어, 이거 지옥인데?
나 지금 팔십, 팔십만 원. 끝.
파파도?
아.
아싸! 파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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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산! 아싸! 아싸! 그러니까 정말 그냥 하라 했다 내가. 아, 왜 말이 끝까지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저, 저질스럽게 만들어 진짜. 와! 자, 이렇게 해서 켠김에 왕까지 이 탄, 라이더 이백 점, 백오십 점 찍기에 이어서 러쉬 삼백 점 찍기.
예. 어.
아니요!
뭐
러쉬, 러쉬 몇 점 찍기 얘기 안 했어요, 초반에.
삼백, 삼백이야. 아까 올라오면서 얘기했잖아. 자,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laughs> 벌칙자는 압박의 파파동님 걸렸습니다. 와우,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켠왕을 준비를 하실 거고요. 공지는 제 댓글이랑 파파동님 채널에서.
일요일날, 일요일날.
어, 일요일이요?
일요일날?
일요일날.
일요일날, 아, 몇 시, 몇 시?
일요일날.
<laughs> 저희가, 저희가 댓글로 네네.
어, 저 공지 영상을 테드티비에 올리게 돼서 죄송합니다. 저 유튜브 오늘로 접습니다.
아, 파파도 어떻게 불쌍해서.
아니야, 나중에 우리 또 걸리면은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미안하면 안 돼.
아, 그래요.
원래 대본 없이 하는 거였잖아.
맞아요. 첫날 내가 올렸어요.
어, 어, 그렇습니다.
예, 제가 스타트 끊었습니다. 예.
좋습니다. 어찌됐든 어, 오늘 모두의마블 켠왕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laughs>
진짜 죽었다 진짜. 삼백 점 빡세겠네.
아니 또 어떻게 말또 나야!